참가자들의 안전과 건강이 우선이기에 리그별 수상자들만 모시고 시상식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올해로 세 번째 맞는 세계 드론 축구대회는 지난 십일월 칠일부터 총 삼십이 개 팀이 이곳 고양시를 포함하여 전주, 군산, 아산, 횡성, 포항, 경기도 광주, 전국 칠 곳의 장소로 분산되어 개최되었습니다. 사 차 산업 시대를 맞이하여 미래 산업 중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드론 산업입니다. 드론이 처음 등장한 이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여전히 군수 분야이지만 지금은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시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 축하와 박수를 드리며 드론 축구대회를 위해 수고하신 대한 드론 축구협회 관계자 여러분 노고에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여러분 모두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좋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그냥 뭐 즐긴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이런 뭐 변수가 생겨서 뭐 이제 기분은 좋습니다.